아, 드럼통 이거 역시 열심히 들고 가야 돼. 아! 아! 씨. 어야! 씨. 아, 왜? 무서워. 아유, 아유, 깜짝아. 깜짝아. 아유, 깜짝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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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깜짝이야. 이모라고 해.
아,
<laughs> 아,
여기 에일리언 그게 있어가지고.
아. 어이!
씨,
<laughs> 죽었어. 시원하려고 그래. 그거 어떡해? 아, 깜짝아. 너 저거 잡아먹었다. 아유, 잡아먹었다. <laughs> 잡아먹었다.
보셨죠? <laughs>
그거 하면 되잖아. 애프터 서비스. 아유, 아유, 야! <laughs> 너 먹혔지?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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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야, 뭐야. 아우, 무서워. 아이씨. 화날라 그래. 더 나올라 그래. <laughs> 이제 됐다.
갑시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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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갑시다.
어?
미로인가 이거?
그니까. 어!
우와.
깜짝이야. 어우, 깜짝이야.
뭔 소리예요?
예! <laughs> 너무 놀랬잖아. 이리로 가봐야 돼, 이제. 깜짝이야.
어.
여긴 막다른 골목. 아유! 깜짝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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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 깜짝이야! 깜짝아! 야, 나. 얘네 돌 잡혀갔어. 얘들아.
오, 바뀌다.
탈출이야, 우리?
어씨, 깜짝.
아! 깜짝아. 뭐야! 아우, 야, 너무 무섭잖아, 이 소리.
뛰어!
아우, 무서워.
잠깐만. 뭐가 뛰어?
뭐가 있는 것 같아, 앞에. 뭐가 뛰어다니잖아, 저거. 어우. 아유, 아유, 깜짝아. <laughs> 깜짝아. 아씨.
깜짝아! 어? 아, 화날라 그래. 아씨, 너무 화나. 어우, 깜짝 놀랐어. 어우, 미안해, 미안해. 어우, 너무 놀랬어. 씨. <laughs> 왜 여기 오니까 생각나는 건데. 왜? 아!
사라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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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졌어.
무서워, 무서워. <laughs> 뭐 있어?
갑시다.
아, 아무것도 없어? 아! 아, 화날라 그래. 깜짝아. 야, 이거 아니잖아.
이모.
어!
와,
예!
오, 뒤에.
야. 야.
<laughs>
왜 내가 들어줄게, 하나. 아! 씨! <laughs> 아, 욕 나올라 그래. 아리스펀. 에휴, 욕 나올라 그래. 왔던데 또 가는 거야? 어이, 깜짝이야.
아이씨, 못 따더라.
어이!
와!
<laughs>
네, 뭔 일이에요? 뭔 일이야? 와.
이거 뭐지? 이런 길도 있었어, 우리?
이게 왜
아유! 으씨! 아까 그쪽으로 가려고 싶은데. 어. 아유! <laughs> 무서워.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 어우, 깜짝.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구획했어, 구획. 어우, 깜짝아. 나는 모른다. 나는 모른다. 나는 모른다.
여기 또 나오잖아, 여기. 아유, 어떡해. 아유, 못 살아. <laughs> 어야, 와, 나 돌겠네. 토 나올라 그래. <laughs> 어우, 씨, 화날라 그래. 아, 드럼통 이거 역시 열심히 들고 가야 돼. 야, 용나, 힘내라고? 어떻게 힘을 내? 길을 알아야 힘을 내지. 길도 모르는데. 아, 나 너무 무서워. 나 너무 놀랬어, 지금. 아우. 나 무서워. 이제 가슴이 울렁거려. 나 지금 너무 많이 봐갖고. 아니, 이런 박스는 왜 있는 건데? 뭐 때문에 있는 거야? 예! 깜짝아! <laughs> 어야! 나. <laughs> 어야, 나, 깜짝이야! <laughs> 어야! 난 너무 놀랐어, 지금! 뭐 하는 거야? 아, 부활 진영이야? 야! 뭐야! <laughs> 우리 죽은 거야?
어.